말단 병사의 전설 제사십팔 장. 스크린 속에 나타난 무올레스는 울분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얼마 전 정의를 위해 용감히 나섰던 제트 소령이 비열한 암살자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말라 연방의 국민 여러분은 그가 왜 암살당했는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들이 두려워한 건 바로 그 증거가 세상에 드러나는 것이었습니다. 말을 이어갈수록 무올레스의 목소리는 격앙되었고 꽉 쥔 주먹이 화면을 가르듯 흔들리는 모습에서 그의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었다. 이내 목소리를 낮춘 그는 비통함과 무력감이 섞인 음성으로 말을 이었다. 나는 현재 연방에서 수배 중인 범죄자입니다. 제 말을 믿지 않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전직 연방군 사성 장군으로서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군부 내 군기 제도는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역사는 무려 삼십 년이나 됩니다. 이 제도는 가족도 보호자도 없는 고아 소녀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아이들은 모든 신분과 권리를 박탈당한 채 연방정부와 연방군에 의해 비밀리에 길러졌고 고위 간부들의 향락을 위해 쓰이는 고급 매춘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말을 끝마치기도 전에 무올레스의 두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졌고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울먹이며 말을 이었다. 그 불쌍한 아이들은 연방정부와 군 고위층에게 물릴 때까지 이용당한 후엔 버려졌습니다. 각 행성에 뿔뿔이 흩뿌려진 채 중간 간부들의 위안부로 전락했죠. 그녀들에게는 저항할 권리도 도망칠 수단도 없었습니다. 결국 어떤 아이는 고문과 학대로 죽음을 맞이했고 어떤 아이는 나이가 들고 외모가 시들면 화장로로 보내졌습니다. 무올레스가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숙인 순간 한 젊은 장교가 다가와 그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화면 앞에 선 그 청년은 격앙된 목소리로 외쳤다. 저는 강태민입니다. 저는 강진우 형의 공을 가로챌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통수부의 고위 간부들에게 속았고 그로 인해 제 아버지까지 피해를 입었습니다. 저와 아버지가 이 사실을 깨닫고 사죄하려 했을 때 그들은 오히려 저희를 모함하고 입막음을 위해 암살자를 보냈습니다. 말을 잇던 그 청년의 눈가에도 눈물이 맺혔다. 억울함이 뚝뚝 떨어졌다. 이제 감정을 다잡은 듯한 무올레스는 아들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린 뒤 카메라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들이 우리 부자를 암살하려는 건 단지 우리가 진실을 말할까 봐서만이 아닙니다. 나는 오래전부터 그들이 고아들을 이용해 쾌락을 누리는 모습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동조하지 않고 홀로 증거를 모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내 힘은 너무 미약했고 결국 도망 다니던 중에 그 증거들은 모두 파기당하고 말았습니다. 무올레스는 고개를 숙이고 한참 동안 침묵하다 갑자기 고개를 들며 눈물을 머금고 외쳤다. 우리 말라연방은 수백 년간 수많은 풍파 속에서도 정의와 자유, 민주주의라는 건국 이념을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간 연방정부와 군은 파벌 싸움에 몰두하며 권력 다툼에만 몰두해왔습니다. 고아들을 학대하고 짓밟은 행위조차 당연하다는 듯이 여기는 지금, 정의와 자유, 민주주의의 연방은 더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무올레스, 오늘부로 말라연방에서 탈퇴를 선언합니다. 무올레스의 외침이 끝나자 카메라는 뒤로 빠지며 화면이 넓어졌고 그의 양옆에 연방대장 계급을 상징하는 제복을 입은 장군 셋, 양복 차림의 중년 남성 셋이 나타났다. 그들은 입을 모아 선언했다. 정의와 자유, 민주주의가 사라진 말라연방을 대신하여 드라 성계, 스문 성계, 목리 성계의 성계정부와 성계함대는 말라연방에서 탈퇴합니다. 무올레스 장군님의 지도 아래 새로운 정의롭고 자유로운 국가를 세울 것을 선언합니다. 무올레스는 그들과 일일이 악수하고 감사 인사를 전한 뒤 카메라를 향해 다시 고개를 돌렸다. 그의 눈빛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정의와 자유, 민주주의를 위한 레스연방의 창건을 선언합니다. 카메라가 전환되자 거대한 광장이 화면에 잡혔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시민들과 군인들이 외쳤다. 정의 자유 민주주의! 레스연방 만세! 레스연방 만세! 그 장면을 본 말라연방의 사람들은 할 말을 잃었다. 남부의 세 성계가 정말로 연방에서 독립했다고. 말도 안 돼. 설마 내전이 터지는 건가? 천유진과 조호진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고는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은 망설일 시간이 아니었다. 조호진은 급히 회의실을 빠져나가 의원들을 소집하러 갔고 천유진은 이마를 짚으며 혼잣말을 내뱉었다. 대통령 자리도 아직 안 올라갔는데 이 무슨 개판이야. 저 노친네. 하필이면 지금이냐. 젠장. 늘 점잖던 천유진이 드디어 욕설을 내뱉을 정도로 충격이 컸다. 그 시각 통수부 회의실은 아수라장이었다. 장군들이 책상을 내리치며 욕설을 퍼붓고 있었고 어떤 이는 아예 탁자 위에 올라가 화면 속 무올레스를 향해 삿대질을 해댔다.
무은레스 그 자식! 넌 진짜 자식도 없는 놈이냐? 질라를 해도 유분수지. 이젠 혼자 정의의 사도인 척 연기질이냐? 네 놈이 무슨 죄도 없는 양 꾸미면서 전부 우리한테 덮어씌우면 끝이냐? 그중 칸무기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 머리는 헝클어지고 눈엔 핏줄이 터져 있었다. 그 모습은 그야말로 광기에 가까웠다. 그 모든 광경을 차분히 지켜보던 유일한 인물, 오명진 원수는 조용히 웃었다. 전투 경험도 없는 놈들이 남의 공으로 올라선 놈들일수록 누가 자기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우면 이렇게 난리를 피우지. 그동안 뒤에서 누가 뭐라 해도 전부 남한테 떠넘겼던 놈들이니까. 오명진은 마음속으로 그렇게 중얼이다가 더는 방관할 수 없다는 듯 가볍게 기침을 한 뒤 책상을 두드렸다. 정신 차리게. 그제야 군관들은 허겁지겁 자리로 돌아가 복장을 정리하고는 멀쩡한 척 의자에 앉았다. 칸무기가 물었다. 원수님, 지금 당장 군을 출동시켜 독립반역을 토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오명진은 고개를 저었다. 우리가 해야 할 건 토벌이 아니라 연방군의 정의로운 이미지를 회복하는 일이야. 그걸 못하면 민중은 물론 병사들조차 우리를 배신할 거다. 사기 떨어진 군대로는 어떤 싸움도 이길 수 없다. 그 말에 회의실은 다시 침묵에 잠겼다. 그들은 깨달았다. 지금 연방군에 대한 민심은 바닥이며 자칫하면 시민 봉기까지 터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모든 시발점에는 강진우가 있었다. 권력 다툼에만 능한 장군놈들은 비록 똑똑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분위기 파악 하나는 할 줄 알았다. 오명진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하나같이 고개를 끄덕이며 수긍했다. 고아를 희생양으로 삼고 강진우를 회유해서 입장을 바꾸게 만드는 수단 같은 건 고민할 것도 없었다. 그딴 건 입만 열면 나올 수 있을 만큼 늘 준비돼 있었으니까. 오명진은 그런 저급한 수법에 별 관심도 없다는 듯 말없이 자기 관저로 돌아갔다. 그는 곧장 보안 시스템을 작동시키고 극비 절차를 하나 입력한 뒤 몇 줄의 메시지를 작성해 전송 버튼을 눌렀다. 그 순간 데이터는 두 갈래로 나뉘어 먼 우주 저편을 향해 퍼져나갔다. 연방 수도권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문민 성계라는 지역이 있었다. 이 성계는 수도권과 인접해 있으면서도 광활한 황무지 행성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듯 황무지 행성이라 함은 개발 가치가 없는 죽은 별들이다. 당연히 문민 성계는 연방이 보유한 열한 개 성계 중에서도 최하위의 생활 수준을 자랑했다.
그럼에도 수도권과 가까운 탓에 이곳 주민들은 소비지표를 억지로 수도권과 맞추려 했다. 수입은 적고 소비는 높다 보니 생활 수준은 최악일 수밖에 없었고, 그 결과 문민 성계는 북부 무란 성계 다음으로 해적이 가장 많이 들끓는 곳이 되었다. 그 문민 성계 외곽, 롱나이 행성. 국경지대에 있는 이 별은 별다른 산업도 없었지만 연방 전체를 통틀어 가장 음지 거래가 활발한 곳이었다. 행성의 어느 도시에는 불과 몇 달 전에 막 설치한 듯한 대형 간판이 하나 눈에 띄었다. 멀리서도 선명하게 읽히는 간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폐선 회수 공장. 하지만 실상은 달랐다. 간판만 그럴싸했지 그 이름을 단 곳은 작은 평지 한 채였고 그걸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도 없었다. 폐선을 도시 한가운데에 모아놓을 리도 없고 파는 사람도 사막을 뒤져서 무작정 찾아올 리는 없으니까. 그 평지 안에서 갑자기 누군가가 외쳤다. 형님! 이리 좀 보세요. 드디어 오픈입니다. 집안에는 반팔 셔츠에 반바지를 입고 선글라스까지 낀 건장한 사내가 있었다. 그는 손에 통신기를 들고 흥분한 듯 거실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 그 소리에 반응하듯 또 다른 덩치 큰 사내가 쿵 하고 방에서 튀어나왔다. 그 역시 똑같이 여름 복장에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고 통신기를 낚아채더니 화면을 확인한 뒤 하늘을 향해 외쳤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드디어 저 은흥제국 A급 경호원이 굶지 않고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옆에 있던 사내는 깜짝 놀라 입을 막았다. 사방을 두리번거리며 소곤소곤 말했다. 형님, 제발 조용히요. 여긴 말라연방입니다. 형은 동생의 손을 뿌리치고는 발을 구르며 욕을 퍼부었다. 젠장! 우리가 여기서 반년이나 썩었는데 연방 경찰 놈들 그림자 하나라도 봤냐? 이게 연방이라고. 여긴 그냥 해적들의 천국이잖아. 원래는 연방에서 휴가 좀 즐기려 했지. 근데 망할 놈의 국경 분쟁이 터지고 거기까진 좋았는데 도대체 제국의 정보국 놈들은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냄새를 맡아대는 거야. 통신기 다 꺼놨는데 착륙하자마자 쫓아와서 우릴 이 외딴 별로 쳐넣다니. 반년을 여자가 한 명도 없는 이딴 데서 썩었는데 이제야 해방이네.
덩치 큰 동생은 욕설 폭발 중인 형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형이 어느 정도 진정되자 조심스레 물었다. 그럼 우리 지금 뭘 해야 하죠? 형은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뭘 하긴 뭘 해. 명령 떨어졌으면 장사 시작해야지. 간판 바꿔. 이제 대박 나야지. 그 말에 동생은 활짝 웃으며 신나게 밖으로 달려나갔다. 이들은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 이번 임무에서 나오는 판매 이익의 영 점 일 퍼센트를 수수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걸. 언뜻 적어 보이지만 이들이 이제 달아올 간판만 보면 왜 그렇게 흥분하는지 금세 이해될 것이다. 낡은 폐선 회수 공장 간판은 떼어졌고 그 자리를 대신한 것은 완전히 새로 만든 간판이었다. 그 간판에는 우주를 항해하는 소형 전투함이 그려져 있었고 정면엔 거대한 해골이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사람들의 시선을 끈 건 해골 아래 붉게 빛나는 문구였다. 해적 무기고. 그 아래 더 작은 글씨가 덧붙여져 있었다. 소매 도매 가능, 전투함 포함 모든 군수품 취급. 한편 강진우 일행은 제트가 폭발하던 그 순간 멍하니 얼어붙은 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다 퍽 하는 소리와 함께 무언가 쓰러지는 소리가 들리자 고개를 돌렸다. 사혜린이 쓰러져 있었다. 그 모습을 본 여성들이 다급히 달려가 그녀를 살폈고 강진우는 속으로 탄식했다. 역시 겉보기와는 달리 그녀도 약했군. 사실 강진우는 몰랐다. 사혜린은 제트에 대한 감정을 아직 떨쳐내지 못하고 있었다. 겉으론 외면하고 그의 말에 분노했던 순간도 있었지만 눈앞에서 제트가 산산조각 나는 걸 보고 나자 감정이 폭발했고 충격을 이기지 못해 그대로 기절해버린 것이었다. 어쩌면 그녀는 외강내유 그 자체인 여인인지도 모른다. 강진우도 그녀에게 다가가려던 순간 스피커에서 긴급한 여성 병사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지휘관님! 목성의 지방 함대가 우리 기지 상공에 정박하여 포위 중입니다. 그 말을 듣고 모두가 전율했다. 기지가 전함들에 포위됐다니. 그야말로 끝장 아닌가. 지상 병력 정도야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지 몰라도 저건 전함이었다. 우리 기지의 대공포 따위는 그들에겐 장난감 수준.
단 한 번의 일제 사격이면 기지는 재로 변할 터였다. 당황한 여성 병사들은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중심축, 강진우를 바라봤다. 강진우는 눈썹을 살짝 찌푸리더니 침착하게 지시했다. 영상 연결해. 그 말에 즉시 주 스크린에 영상이 송출되었고 그곳엔 하늘을 덮어버릴 만큼 빼곡한 전함들의 모습이 드러났다. 전함의 급은 낮아 보였지만 그 숫자에 강진우도 잠시 눈을 굴렸다. 화면상에 자동으로 표시된 숫자, 그 숫자는 바로 일만 척이었다. 유아은이 다가와 조용히 물었다. 지휘관님, 이제 어쩌죠? 그녀는 생각했다. 군기 문제가 세상에 알려졌고 대중의 반응도 점차 우리 쪽에 유리해지고 있었다. 곧 진짜 해방이 올 줄 알았는데 어째서 바로 이 타이밍에 전함들에게 둘러싸인 걸까? 혹시 우리에게는 행복할 자격조차 없는 걸까? 강진우는 유아은의 물음에 대답하지 않고 잠시 말없이 전함들의 진영을 살펴보았다. 그리고 곧 차가웠던 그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그 미소를 본 유아은은 이유도 모르게 긴장이 풀리며 마음이 놓였다. 참 이상했다. 자신보다 칠, 팔 살은 어린이 아이가 어떻게 이렇게 안심이 되게 만드는 걸까? 그 의문을 제대로 곱씹기도 전 강진우의 말에 모두가 놀라 입을 벌렸다. 그는 마이크를 켜고 중대 전체에 말했다. 걱정 마세요. 저 전함들은 우릴 감시하러 온 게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러 온 겁니다. 우릴 보호하러 왔다고. 설마요. 저건 목성 지방함대잖아요. 에이선은 반사적으로 반문했다. 보복하러 왔다면 모를까? 보호. 말도 안 됐다. 군기 부대 출신들을 지킨다고. 그게 말이 되나. 물론 군기라는 말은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다. 강진우가 그 단어 자체를 금기시한 이후로 그녀는 누구보다 그 원칙을 잘 따르고 있었다. 후, 내가 그렇게 말하는 데엔 이유가 있어요. 저 전함들의 진영은 바로 기함 호위 진영입니다. 그리고 우리 기지가 바로 그 기함 위치에 있어요. 이건 연방 함대 전술 교범에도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모두가 전함 배치에서 아무런 특징도 읽어내지 못했지만 강진우가 그렇게 말하니 곧장 수긍했다. 교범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
강진우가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믿은 것이다. 심지어 지금 당장 저 전함들이 공격해온다 해도 그가 무리를 지키러 온 것이라 말한다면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이내 그의 말이 사실임을 입증하는 상황이 벌어졌다. 곧 스크린에는 다른 지역에서 몰려온 수많은 병력이 나타났다. 살기를 내뿜는 움직임, 그리고 정찰병이 보고한 지방방위군이라는 정보로 보아 분명 잃어버린 자식들 복수하러 온 장교들이었다. 그런데 그때 상공에 정박해 있던 수십 척의 전함 중 일부가 갑자기 편대를 이탈하더니 방위군 쪽으로 포격을 가했다. 단순 경고 사격이었다. 곧 전함에서 전파된 전 채널 공지방송이 울려 퍼졌다. 본 함대는 최고 통수부의 명령에 따라 보호 임무 중이다. 경고한다. 어떤 적대적인 세력이 공격 범위 내에 진입할 경우 즉시 격살한다. 강진우는 방송 내용을 직접 듣진 못했지만 그 순간 분명히 방위군 장교들이 목성 함대 놈들 조상님 성함까지 불러가며 욕하고 있겠구나 하고 확신했다. 그리고 이어질 반응도 예상할 수 있었다. 과연 방위군은 즉시 멈춰 섰고 이내 뒤돌아 도망치듯 철수했다. 전함 함대와 전투 차량 수백 대를 정면 충돌시킬 바보는 없을 테니까. 이후 전함들은 다시 원래의 호위 진영으로 되돌아갔다. 그 모습을 보던 에이서가 흥미로운 듯 다가와 물었다. 지휘관님, 어떻게 저 진영을 한눈에 파악하셨어요? 함대 지휘 쪽 전공도 아니시잖아요. 들은 바로는 격투병과 출신이라던데요. 그 말을 듣자 강진우는 문득 한동안 소식이 끊긴 그 컴퓨터 누나가 떠올랐다. 아니, 그 눈이. 왜 내 병과를 격투 계열로 설정한 거야? 전함 지휘 계열로 바꿔줘야 맞는 거 아니야. 그가 아련한 표정을 짓는 걸 본 에이서는 잠시 멈칫했다. 누군가를 그리워할 때 나오는 그 표정. 그 상대는 남자일까? 여자일까? 아무래도 여자겠지. 그리고 상당히 가까운 사이였을 게 분명했다. 아니면 저렇게 부드러운 표정이 나올 리가 없으니까? 에이서는 순간 괜히 뭔가 꺼림칙한 기분이 들었다. 입을 열고 물어볼까 하다 역시 참았다. 그때 강진우가 말했다. 사실은 그 진영 구분법은 전부 더 러퍼 게임에서 배운 거야. 그 말은 사실이었다. 다만 게임 속에서 가르쳐준 게 다섯 명의 로봇들이었을 뿐.
더블
아, 지휘관님 그거 해보셨군요. 그거 엄청 재밌다고 들었어요.
저도 해보고 싶었는데. 에이서는 처음엔 들뜬 얼굴이었다가 곧 아쉬움이 묻어나는 표정으로 바뀌었다. 키가 작은 에이서가 풀이 죽은 모습으로 서 있는 걸 보니 꼭 실망한 아이 같았다. 강진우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웃었다. 괜찮아. 앞으로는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거야. 그가 더 무슨 말을 하려던 찰나 사혜린이 눈을 떴다. 강진우는 얼른 그녀에게로 다가갔다. 한편 머리를 쓰다듬어진 에이서는 멍하니 서 있다가 정신을 차리고는 강진우의 등을 노려보며 속으로 소리쳤다. 이 자식. 아직 덜 큰 게 아니야. 다 컸군. 으, 뭐래냐 내가. 얼굴이 붉어진 그녀는 드디어 진짜 해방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그제야 쓸데없는 생각들도 할 여유가 생겼던 것이다. 하지만 곧 다시 이를 악물었다. 이 어린 녀석이 날 애처럼 달래다니. 두고 봐. 누가 애고 누가 어른인지 알려주지. 물론 입 밖으로는 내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복수 방법을 구상하기 시작했다. 강진우는 사혜린 앞에 다가가 핏기 없는 얼굴과 공허한 눈동자를 보곤 가슴이 저릿해졌다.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지만 속으로는 이를 갈고 있었다. 정기훈. 너 그 매끈한 눈썹도 없는 노망난 자식. 감히 내 부하의 연인을 죽였. 내 부하를 이렇게 아프게 만들어. 나중에 기회만 생기면 계약이고 뭐고 다 엎어버린다. 네 놈을 반드시 밟아줄 테니까. 강진우는 바보가 아니었다. 제트가 폭발한 건 우연이 아니었다. 분명히 정기훈 그 작자가 연방군의 이미지를 더 깎아내리기 위해 제트의 몸에 소형 폭탄을 심어두던 것이다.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참지만 언젠간 이 한을 되갚아주리라 다짐했다. 여성 병사들과 함께 죽을 고비를 넘기며 지내온 시간들 덕분일까? 강진우의 성격은 조금씩 바뀌고 있었다. 예전 같으면 바로 뛰쳐나가 복수했겠지만 지금은 삼백 명 넘는 여성들의 미래가 그의 어깨에 달려 있었다. 무모하게 움직일 순 없었다. 그는 이제 참는 법을 배워가고 있었다. 강진우는 짐을 더 많이 질수록 더 무게중심을 잃지 않는 말 그대로 짐꾼형 인물이었다. 그는 책임과 압박을 통해 점점 성숙해져가는 중이었다.
물론 그가 제트의 죽음을 빌미로 정기훈과 대립하려는 건 순전히 사혜린 때문이었다. 강진우는 단순하게 생각했다. 그녀들의 미래를 책임지기로 했고 그녀들이 행복해지는 게 곧 자신의 임무라고. 사혜린의 행복이 짓밟힌 지금 그 책임은 반드시 자신이 져야 했다. 그것이 사랑이냐고 묻는다면 아니었다. 그저 책임이었다. 만약 다른 부대원이 같은 일을 겪었다 해도 그는 똑같이 행동했을 것이다. 물론 이건 강진우의 좁은 세계관 탓이기도 했다. 그에겐 내 사람은 내가 지킨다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고 반대로 자기 사람 아닌 이들에겐 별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아직 어린 그에게 이런 사고방식은 오히려 대단한 것이었다. 최소한 이기적인 인간보다는 백 배는 낫지 않겠는가? 강진우가 이제 막 지휘실을 나서려는 순간 메인 스크린에 강제 수신된 통신 하나가 튀어나왔다. 그 화면에 등장한 인물 창백한 얼굴에 눈썹이 거의 없는 중년 남자 정기훈을 본 순간 강진우는 당장이라도 화면을 향해 주먹을 날리고 싶었다. 그보다 더한 건 사혜린의 반응이었다. 죽은 듯 공허했던 눈에 타오르는 분노가 번뜩이기 시작한 것이다. 강진우는 얄밉게 웃으며 말했다. 어이, 무슨 바람이 불어서 이런 귀한 분이 여기까지 직접 연락을. 지난번에 말한 보상금은 내 계좌에 잘 들어왔나 모르겠네. 정기훈은 처음엔 웃으며 장난을 받아치려 했지만 계좌 얘기가 나오자 순간 멈칫하며 표정이 굳었다. 애써 웃으며 대답했다. 입금 완료됐습니다. 정식으로 사과드리는 의미에서 딱 떨어지는 숫자로 넣어뒀지요. 강진우는 더 말할 필요도 없이 계산이 섰다. 앞으로는 이 부대, 아니 전체 고아부대를 자기가 먹여 살려야 할지도 모른다. 돈이 많을수록 좋다. 그는 대뜸 물었다. 그럼 이젠 우리한테도 각본 주고 쇼할 차례인가요? 정기훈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마지못해 털어놓았다. 계획에 변수가 생겼다. 무올레스가 새 성계를 이끌고 독립을 선언했어. 무올레스. 그게 누군데요? 나랑 뭔 상관? 강진우는 무심하게 머리를 긁적이며 대꾸했다. 제트의 폭사와 사혜린의 실신으로 이후 뉴스는 아예 보지 않은 상태였던 터라 무올레스의 독립선언 같은 건 전혀 알지 못했던 것이다.
정기훈은 황당했다. 저 자식이 정말 기억을 못하는 건지, 아님 과거의 원한 따위는 신경도 안 쓰는 대인배인 건지. 판단할 겨를도 없이 그는 중요한 말을 이어갔다. 그 녀석 때문에 일이 복잡해졌어. 폐하께선 연방이 전국시대처럼 나뉘는 걸 원치 않아. 그래서 네가 증언할 때 좀 눈에 거슬리는 고위 간부 한 명만 걸고 넘어져. 전체 군과 정부까지 싸잡지 말고. 그러자 강진우는 입꼬리를 올리며 말했다. 헤헤, 저는요, 아주 원칙이 분명한 놈입니다. 한번 연방 탓하기로 약속했으면 끝까지 연방 탓하는 겁니다. 안 바꿔요.